이 밤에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경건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극히 위대하시고 영광스러운 우리 하나님께 이 시간도 변함없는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매일 경건의 시간으로 보낼 수 있도록 우리의 지상에서의 한날을 연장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순례자의 여정 가운데 변함없이 동행하여 주시며 때마다 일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크신 섭리로 지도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지은 무수한 자범죄들을 생각하며 애통합니다. 마땅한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음도 슬퍼하며 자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진실로 회개하는 자의 모든 죄를 사하시며 용서하신다는 약속과 복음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서게 될 때까지 주어진 오늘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할 뿐만 아니라 매 순간을 마지막인 것처럼 진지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여러 상황 가운데 여러 모양으로 이 경건회에 참여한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감찰하시고 보살펴 주시기를 원하오며 이 경건회의 시작과 끝을 주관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거룩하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 찬송가 39장, 통일찬송가 역시 39장입니다. 39장 주 은혜를 받으려 모인 성도들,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은혜를 받으려 모인 성도들, 주 크신 뜻 깨닫게 하옵소서. 내 고통의 멍에를 다 벗게 되니 날 구속하신 이름 찬양하리. 주 우리를 곁에서 인도하시니 그 거룩한 나라가 이루어지네. 저 마귀와 싸워서 늘 승리하니 큰 영광 주께 돌려 찬양하리. 주 우리의 방패와 창검 되시니 나 승리의 주님을 따릅니다. 큰 환난을 당할 때 늘 도우시니 승전가 높이 불러 찬양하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1절로 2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으로 갑니다. 사도행전 5장 1절로 2절의 말씀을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1절로 2절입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아멘. 앞선 4장에서는 초대교회가 외부로부터 받은 핍박을 언급하는 그런 장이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오늘 5장은 사탄의 공격이 외부의 핍박뿐만 아니라 내부로부터 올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5장의 주제는 사탄의 역습이라 제가 제목을 달았는데, 사탄은 전혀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부터 교회를 흔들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운 초대교회의 모습을 4장까지의 내용을 통해 보았고, 그런 가운데 마지막 부분에서 위로의 아들, 권면의 아들이라고 하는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의 선한 행실을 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기가 무섭게 무서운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그것은 교회 내부의 타락을 통해 사탄이 역습을 시도한 것입니다. 사탄은 눈에 띄는 대적들 뿐만 아니라 노출되지 않는 가라지를 통하여 교회를 영적으로 심각한 곤경에 처하게 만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흔들리지 않고 좌절하지 않아야 하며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일에 매진하여야 합니다. 교회 안에는 많은 불순한 동기를 가진 자들이 있습니다. 종교를 통하여 재정적인 이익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고 정치적인 야심을 품은 자들도 있으며 그저 애지중지 보살핌만 받고자 하는 자기중심적인 사람들도 있고 또한 겉보기에는 거룩한 척하며 주목받고 인정받고자 하는 위선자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루살렘 교회에 소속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바로 마지막 범주에 속한 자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등장했던 바나바와는 완전히 대조되는 사람이지요. 4장 36절로 37절에 등장하는 바나바는 초대교회 생활에 있어 본이 되는 모델이지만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가장 본받지 말아야 할 모델로서 만대의 교회의 그 이름이 부정적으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사건을 성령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 요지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사건은 만대의 교회에게 주는 엄중한 하나님의 경고이고, 위선적인 믿음은 절대로 교회에 발을 붙일 수도 없고 붙여서도 안 된다라는 사실을 성령께서 보여주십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죄악은 교회를 이끄시는 성령께 범한 죄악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1절 원문에 생략된 접속사가 그러나입니다. 바나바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러나 아나니아와 그의 아내 삽비라는 소유를 팔아서 어떻게 했습니까? 더불어 소유를 팔았다 그랬죠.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라 그랬는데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둘이 공모를 했다는 것입니다. 즉 한편에서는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한편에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와 같은 사람도 있더라. 초대교회에는 하나의 관행이 바로 있는데 궁핍한 자에게 돈을 주기 위해서 자신의 재산을 팔았던 행위, 참으로 좀처럼 찾아보기 힘든 그러한 어떤 모습들이죠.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모든 재산을 다 팔았던 것은 아닙니다. 또한 그렇게 하라고 하는 교회적 차원의 압력도 없습니다. 자원하여 이것을 했다 이 말입니다. 성도 개개인의 자유로운 의지대로 그렇게 한 것이죠. 초창기 예루살렘 교회는 바로 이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에 앞서서 바나바가 소개된 것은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즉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바나바로 대표되어지는 이런 물질로 헌신한 사람들이 교인들에게 존경의 대상이 된 것을 부러워하며 부러워한 것에서 그쳤으면 좋았을 텐데 자신도 똑같이 그 반열에 오르고자 하는 야심이 그를 이런 죄악으로 내몰았던 것입니다. 그 아내 삽비라로 더불어 소유를 팔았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는 마치 밭을 다 판 대가로 받은 것을 전부 바치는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들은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었다고 했습니다. 자기 돈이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은 자기 마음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중요한 본질에 있어 실패했습니다. 이와 같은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의 행위의 배후에 많은 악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줄여서 생각해도 무려 이것이 5가지나 됩니다. 결코 하나님께서 이후에 벌어질 참으로 이제 비극적인 사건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절대로 이들에게 가혹한 벌을 내리신 게 아닙니다. 잘 들으십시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비뚤어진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바치기로 스스로 표명한 물질의 일부를 절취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서원을 했는데 이것을 무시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신성을 모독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릇된 허영심과 야심, 명예욕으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생각하지도 않고 스스로 사람들 앞에 존경받고자 한 죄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불신앙의 죄를 범했습니다. 그가 만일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있었다면 그러한 범행의 길에 발길을 내딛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위선의 죄입니다. 이런 위선에는 계획적이고 뻔뻔스러운 언제나 거짓말이 첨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행위 자체는 외적으로 훌륭했습니다. 잠언 15장 8절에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고 했지 않습니까? 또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눈보다 사도들의 발을 더 존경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담임하는 본교회 성도들에게 늘 말하기를 교회에서 자원하여 드리지 않는 것은 물질이든 봉사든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고 오히려 진노를 산다고 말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교회 안에서 헌금을 강조하는 것이나 육체적인 헌신을 강조하는 것도 참으로 그릇된 행태입니다. 이들의 죄악의 본질을 생각하면서 주의 교회의 순결함과 거룩성을 파괴하려는 사탄의 역습을 잘 기억하시면서 거룩한 주의 교회를 잘 지켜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변함없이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출입을 지켜주신 하나님, 마지막 시대에 전방위적으로 교회를 향한 세상의 외부적 핍박과 아울러 교회 내부의 타락도 극심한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은 1세기 초대교회를 향한 사탄의 역습에 대하여 진지하게 상고하며 이 시대에 처한 21세기 신약교회의 오늘을 바라봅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통해 만대의 교회가 갖추어야 될 모습을 보여주신 우리 하나님, 이 험악한 시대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신실한 믿음 갖기 원합니다. 우리 자신을 꾸미지 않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의와 거룩의 삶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시대에 필요한 순결함과 분별력과 하나님께 대한 무한한 신뢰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사랑하는 자녀들이 부도덕하고 무절제한 세상의 가치관과 풍조를 본받지 않게 하시고 오직 교회의 모습인 소금으로 빛으로 살아가는 일을 잊지 말고 가장 아름다운 신앙 선배들의 모본을 따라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며 그리고 이 시대에 잠에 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피곤하고 지친 오늘의 일상 마치고 이제 마무리하며 잠자리에 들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의 돌보심의 역사가 변함없기를 갈망합니다. 매일 밤 경건회에 함께하는 하늘 가족들의 삶을 돌아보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를 향한 신실한 믿음을 상실하거나 구원의 큰 기쁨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비록 처한 환경이 서로 다 다르지만 저 천국을 향하여 같은 곳을 바라보는 같은 길에 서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 지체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범사에 감사하오며 속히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